여러분 안녕하세요. 장민호를 진심으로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 한편의 동화 같은 이야기가 현실이 되려 하고 있습니다. 첫눈에 시작된 사랑, 그리고 평생을 함께할 약속까지 장민호의 로맨틱한 사랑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유명 가수 장민호는 지금 인생의 새로운 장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많은 사랑을 받아온 그가 이제는 한 사람과의 진실한 사랑을 바탕으로 결혼이라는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의 연인과의 이야기는 마치 현대판 동화를 떠올리게 할 만큼 낭만적이고 감동적입니다. 처음 만남은 한 행사장에서였습니다. 처음 눈이 마주친 순간 장민호는 뭔가 특별한 감정을 느꼈다고 합니다. 서로에 대한 이해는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첫눈에 반한 사랑은 곧 진한 감정으로 번졌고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가까워졌습니다. 장민호는 한 인터뷰에서 그 순간 이 사람과 평생을 함께할 수 있을 거란 확신이 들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빠르게 깊어졌지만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서로를 향한 진심, 그리고 작은 순간까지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은 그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는 강한 믿음이 되어주었습니다. 화려한 무대 위에서는 늘 밝게 웃는 장민호지만 연인과 함께할 때 그는 가장 자연스럽고 솔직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연예인의 삶은 대중의 관심 속에서 살아가야 하기에 늘 노출과 스트레스 그리고 사생활 침해 등 많은 어려움이 따르지만 두 사람의 관계는 그 어떤 외부의 시선에도 흔들림 없이 단단했습니다. 사랑은 조용히 피어나 깊이 뿌리를 내렸고 그들은 함께하는 모든 시간을 통해 서로에 대한 신뢰를 쌓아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장민호는 결혼이라는 인생의 가장 큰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결혼은 단순한 선택이 아닌 함께 살아갈 동반자로서의 확신이었습니다. 그는 연인을 통해 사랑이란 단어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느꼈고 그녀와 함께라면 어떤 미래도 두렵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장민호의 결혼은 팬들과 언론의 뜨거운 관심 속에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그가 이제야 진짜 행복을 찾았다는 사실에 기뻐하며 그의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가수로서의 커리어에 더해 진실한 사랑까지 얻은 장민호. 그의 앞날은 분명 사랑과 행복으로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이제 그는 무대 위의 스타를 넘어 인생이라는 무대에서 가장 빛나는 주인공이 되어 새로운 이야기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